점심 식사하는 데는?
But there will be always elite.
Huh?
Elite. There will be always like all of us.
Elite, yeah, yeah, yeah.
아니, 밥 먹으러 오는 줄 알았어요.
좋아했는데.
여기는, 여기는 아무도 잘 소개하지 않는데요.
한정식.
어.
이게 원류 한류 스타예요.
와,
최승희라는 사람. 이 최승희가 무용가고, 예, 예, 춤췄던.
알죠? 무용.
원래 최승희는 일본에서 태어나가지고 여기에 와서 이제 그렇게 일본에 건너가서 그 현대 무용을 이시후라는 그런 스승한테 현대 무용을 배웠어요. 그러니까 일본 시대 때고 천구백이십육 년대 일본에 건너가서 그걸 배웠는데, 우리가 최승희가 왜 위대한 거 아니? 그 조선 전통의 그 무용을 자기 나름대로 해석을 했어요. 그래가지고 창의적으로 그걸 갖다가 뭐 펼치는 그런 기법을 깨달은 거예요. 그, 그 나이에. 그래서 이제 미국을 비롯해서 천구백삼십 년대는 미국을 비롯해가지고 남미 어떻게 칠레까지 가고 그렇게 거기 가서 공연을 했는데, 그때 초립동이라는 이제 그 모자 이렇게 쓰고 춤추는 장면들 많이 나오잖아요. 그걸 갖고서 이제 그걸 재해석해가지고 펼쳤는데, 그걸 갖고서 이제 그걸 재해석해가지고 펼쳤는데, 세계 십 대 무용가 안에 들어간다고 다들 평가했죠. 근데 그때 이제 육이오 전쟁 당시에 그 남편은 북한에 가서 안막이라는, 음. 안막의 그 평론가인데, 문학평론가인데, 자기 남편을 따라서 여기 한강을 타고 해가지고 북한으로 넘어가가지고 인민 배우가 되는, 인민의 그 무용가 그렇게 돼가지고 칭송을 받고 상당히 인민 배우로 부상했어요. 그, 그 뒤로 숙청당해가지고 그렇게 했지만, 한국의 한류의 그런 첫 번째 스타고 세계적으로 처음으로 한국을 알렸던, 그러니까 일- 일본의 강점기에 그렇게 있으면서 한국의 전통무용을 자기가 해석해가지고 한국적인 걸 개발해가지고 또 펼쳤던 대표적인 무용가고, 그런 무용을 세계적으로 소개해가지고 세계 십 대 안에 들 수 있는 그런 자질을 보여줬으니까, 우리가 직접 보지 못했지만 굉장히 그렇게 사람들이 흠모하고 존경했다고 해요. 이제 여기를 나타나서.
Kosinam은 전설적인 무용가 최승희가 살았던 집이지만 현재는 음식점으로 사용되고 있는 집 앞에서 최승희의 최초 한류 스타로서의 문화의 수용과 승화를 기준으로 설명을 마감했습니다. 최승희가 살았던 집터가 문화재로 지정되지 않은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녀가 실제로 거주했다는 공식 기록이 다양하게 많이 존재하지 않고 음식점으로 리모델링되며 원형성이 손상되었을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북한에서 인민배우로 활동했던 이력으로 인해 오랫동안 공적인 재조명에서 배제되어 왔던 측면도 있습니다. 무엇보다 이 집은 개인 소유의 사유지로 문화재 지정에는 소유자의 동의도 필요합니다. 하지만 언젠가는 그녀의 예술과 삶을 기억하는 이들이 모여 최승희가 살았던 집터 공간이 다시 조명받는 날도 오지 않을까요?